지난번 뉴욕에서 클리퍼 세계 일주 요트 대회에 출전 중인 김한울 선수 소식 전해드렸는데요. 이번에 뉴욕에서 출발해 런던 데리에 삼 등으로 도착했습니다. 김한울 선수 만나보시죠. 김한울 참가자 팀은 유월 이십일 미국 뉴욕을 출항하여 오천 해리 넘게 오십 노트 이상의 바람과 오 미터가 넘는 파도를 맞섰습니다. 그는 눈, 서리, 비를 맞으며 영하의 추위를 견디며 십오 일 만에 북아일랜드 런던데리에 도착해 현재 정비, 청소 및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클리퍼 세계 일주 요트 선수 김한울이라고 합니다. 예, 여기는 데리시라고 하는 북아일랜드에서 두 번째로 제일 큰 도시고요. 어, 저번 달 이십 일 날, 어, 뉴욕을 출항해서, 예, 대서양을 건너서 십오 일, 십오 일 조금 넘게 걸려서 여기에 도착을 했습니다. 저희가 총 한 오천이백 해리 정도를 달렸고요. 예, 뭐 태풍도 통과하고, 예, 굉장히 신나고 재밌는, 어, 여행이었습니다. 예, 여기 데리시에서는, 예, 포일 마리나라고 하는 그 축제 중이고요. 저희가 그 일환으로 여기 지금 정박해 있는 중이고, 도시 전체가 저희를 환영하는, 어, 그런 분위기여가지고 굉장히 재밌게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. 예, 이곳에서는 한 십 일 정도 머물 계획이고요. 예, 정비도 하고 청소도 하고, 예, 부품, 어, 그 뭐지, 음식이나 이런 것도 조달하고, 예, 굉장히 바쁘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, 어, 저희가 칠월 십칠일 날 이곳을, 어, 출항을 할 거고요. 예, 그 영국 북쪽을 지나서 네덜란드에 한 오 일, 육 일 정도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. 그, 그곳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